얘들아, 오늘은 너희를 대신해서 내가 골라줄게. 베티, 먼저 널 수박으로 기쁘게 해줄게. 이럴 수가, 정말 크다.
Hmm.
하지만 이걸로는 부족해, 얘들아. 오늘은 내가 기분이 좋아. 그래서 간식을 많이 줄 거야. 너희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네. 이것 봐. 이 정도면 챌린지 끝날 때까지 충분할 것 같아.
Wow.
자자, 이번에는 뭐부터 시작할까? 그냥 간식으로 베티를 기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장난감도 있어. 베티에게는 막대사탕에 있는 공룡이야. 우와, 정말 귀엽다. 나에게 추파춥스를 주는 거야? 왜 인색하게 하는 거야? 난 그냥 사탕을 즐기고 싶어. 하지만 공룡이랑 같이 노는 것도 재미있지. 샌디, 이것 봐. 이 장난감을. 그만 장난치는 것이 어때? 그냥 이 사탕을 집어서 먹어. 왜 이 바보 같은 장난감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게 하는 거야? 그래, 맛있네. 하지만 네가 이렇게 심심할지 몰랐어. 자, 다음은 뭘로 할까? 이제는 샌디를 즐겁게 해주자. 샌디에게는 팝캔디가 주어질 거야. 팝캔디는 입안에서 멋지게 터지지.
Wow.
난 팝캔디 너무 좋아해. 입안에서 제대로 된 불꽃놀이가 일어날 수 있도록. 어려서부터 입안에 팝캔디를 가득 집어넣는 걸 좋아했지. 먹어볼게. 오, 대단한데. 얘들아, 시작됐어. 집에서 나를 따라하면 안 돼. 절대. 우와, 정말 예쁘다. 당연하지. 사탕뿐이 아니라 모든 비밀은 내 능력에 있어. 이게 끝이 아니야. 잘 보고 배워. 시작한다. 우와! 우와, 불꽃놀이가 전등에 맞은 것 같아. 너무 어두운데? 내가 없으면 어떻게 할 거야? 내가 아니면 누가 밝게 해주겠어. 고마워하지 마. 뭘로 앨리스를 놀라게 해줄지 생각했어. 앨리스를 위해서 먹을 수 있는 뇌와 두 가지 초콜릿을 섞었어. 앨리스가 좋아하는지 두고 보자고. 이야, 그래. 정말 재미있네. 내가 뇌가 없다는 걸 말해버리네. 그런데 이 뇌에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난다. 만약에 맛도 그렇다면 난 괜찮아. 마음에 드는데. 맛있네. 네 뇌를 먹는 거야? 조심해. 너를 따라서 좀비가 오는 것 같아. 이리 와, 뇌.
어서 오라고. 맛있겠는데. 으아, 우리 살려줘. 얘들아, 이걸 좀 봐. 이제 우리에게 대포가 있어. 이 대포가 좀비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줄 거야. 그렇지. 만세, 통했어. 오, 아파. 됐어. 마지막도 끝났어. 이제 우리도 우리 뇌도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어. 고마워. 이번에는 샌디부터 시작하자. 그녀에게 스키틀즈를 줘야지. 와, 좋았어. 난 좋아해. 스키틀즈 사탕 한 봉지가 주어졌어. 그런데 왜 하나뿐이야? 이건 너무 적은 거 아니야? 정말 실망이야. 정말 적네. 그럼 더 받아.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. 이제 고마워. 사탕이 아주 많아서 내 코에까지 끼었어. 다음은 누가 할 거야? 그래, 앨리스. 앨리스는 도리토스 칩스야. 물론 난 뭔가 단 것을 먹고 싶었는데 이것도 나쁘진 않아. 얘들아, 내 불을 끌 준비를 해. 왜냐하면 이 칩스는 분명히 아주 매울 것이기 때문이야. 이제 남은 것은 스스로 불타거나 이 주변을 모두 불태우지 않기를 바라는 것뿐이야. 후, 한 입 먹어볼까? 너희들 뭐 하는 거야? 난 아직 먹기 시작하지도 않았어. 그만 장난하고 내가 편안하게 이걸 먹을 수 있게 좀 해줘. 자, 시작한다. 아직까진 괜찮아. 맛있는데? 좋은데? 즐긴다고? 너무 매울 텐데? 이걸 어떻게 먹고 있어? 진정해. 그런데 내가 너무 일찍 즐거워한 것 같아. 나 뭔가 이상해. 얘들아, 어떡하지? 이 봉지가 날 살려주길 바래야지. 후, 봉지 정말 끝내주네. 불을 모두 견디고 있어. 베티에게는 뭘 줄까? 눈 감고 골라야겠어. 장난하는 거야? 왜 다른 사람들은 맛있는 걸 주고 난 선인장이야. 이거 먹을 수는 있는 거야? 나를 다 찌르게 될 거야. 여기 있는 선인장 가시를 모두 뽑지 않으면. 핀셋이 도와줄 거야. 왜 나에게 가시가 필요한지 알아? 앨리스의 봉지를 터뜨리기 위해서. 그녀가 나를 비웃는 것이 정말 짜증나. <laughs> 미안해. 하지만 이 폭발이 선인장을 날려버렸어.
이번에는 앨리스가 첫 번째야. 신선한 맛있는 딸기를 즐기게 하자. 겨우 하나? 게다가 이렇게 작은 거야? 아니야. 하지만 고마워. 제정신인 사람이라면 누가 딸기를 거부하겠어. 좋아, 더 큰 딸기를 줄게. 우와, 이건 전혀 다른 말이지. 이런 딸기는 내가 기꺼이 먹을 거야. 이거 알아? 난 지금 바로 먹기 시작한다. 오, 정말 달콤하다. 이건 정말 부드럽고 맛있어. 끝내준다. 얘들아, 너희들은 이걸 먹어보지 못해서 정말 안 됐다. 그래, 앨리스, 네가 네 입을 봤어야 하는데 딸기가 네 얼굴에 떨어진 것 같아. 너희는 내가 부러워서 그렇지? 그런데 딸기즙이 뭔가 비슷한 것 같네. 뱀파이어가 마시는 것 같은 거야. 나에게 송곳니가 있으면 너희가 얼마나 웃어주는지 두고 보자고. 으아, 넌 이제 새로운 드라큘라가 된 거야. 이제 재미있네. 뭔가를 보여줄 수 있어서. 장난 그만하지. 이제 눈알젤리를 먹을 시간이야. 눈알젤리는 샌디 거야. 그래, 고마워, 눈알젤리. 이거 정말 맛있다. 겉에는 정말 달콤한 젤리, 그리고 안에는 끝내주게 맛있는 잼이 들어있어. 자, 이제 이 맛을 즐겨볼까? 안에 있는 잼부터 먹어야겠어. 끝내주는데? 얘들아, 난 너무 좋아. 누가 남았지? 그래, 베티. 너에게 깜짝 선물을. 이건 또 뭐야? 브로콜리? 안 돼. 난 먹지 않을 거야. 안 먹는다고? 그렇다면 브로콜리를 가득 먹게 될 거야. 받아라. 아야, 나에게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. 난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해. 내가 지금 이 브로콜리를 간단히 먹어줄게. 그럼 어서 먹어, 베티. 그래, 난 먹어볼 거야. 푸드파이터처럼 맛있게 먹을 거라고. 오, 정말 대단한데? 이제 조금 남았어. 이야, 어떡하지? 괜찮아, 베티? 재밌는 챌린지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구독하세요. 앞으로도 재미있는 맛있는 영상이 기다리고 있어요. 또 만나요. 안녕!